유리의 맑은 투명함과 안전한 끓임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키친아트 쏘렐 무선 전기 주전자를 소개합니다. 끓는 물이 넘칠까 걱정되시나요? 이 제품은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을 탑재하여 끓는 물이 넘치는 것을 방지해드립니다. 1.8L의 넉넉한 용량과 유리 재질 덕분에 내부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내열 강화 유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 후기에는 부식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 또한 빠른 가열 속도로 인해 바쁜 아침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키친아트 쏘렐 무선 전기 주전자로 여러분의 주방의 안전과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주방에서 코드가 엉키거나 끓는 물이 넘칠까 걱정되시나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필립스 무선 전기 주전자입니다. 이 주전자는 1.7L의 넉넉한 용량과 견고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무엇보다 무선 기능 덕분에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전원 차단 기능까지 탑재되어 안전성 또한 보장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에 대해 물이 빠르게 끓어 아침 시간이 절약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라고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위창과 손쉬운 사용법 덕분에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필립스 무선 전기 주전자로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테팔 전기 주전자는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물을 끓일 때마다 전원을 수동으로 꺼야 하는 불편함 혹은 실수로 깜빡하지 않을까 걱정되셨다면 이제 안심하세요. 테팔 전기 주전자는 물이 끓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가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1리터의 적당한 용량과 무선 디자인 덕분에 주방 어디에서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디자인이 세련되고 내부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 위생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넓은 물 주입구로 인해 청소가 간편하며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의 정확성 덕분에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테팔 전기 주전자로 편리함과 안전성을 직접 체험해보세요.